규제 지역의 청약이 올해랑 내년에 많지 않습니까? 일 순위의 당첨 컷들을 좀 잘 메모를 해 놓으시면 나중에 청약을 넣을 때 어, 아주 큰 참고가 될 거라고 네, 생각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하고 이십오 년은 어, 강남, 서초, 송파 이런 데 청약이 상당히 많으니까 어, 꼭 다 넣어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성정길입니다. 아, 오늘 메이플자이 일 순위 모집이 있었죠. 어저께 특공이 있었고 오늘 일 순위 있었는데 결과가 나왔습니다. 뭐 경쟁률은 뭐 다들 예상하셨겠지만 뭐 상당히 당연히 높았죠. 네, 높을 수밖에 없는 거고, 다자녀가 어, 보통의 경우에는 이렇게 미달이 많잖아요. 근데 다자녀마저도 네, 상당히 많았습니다. 어, 그게 좀 특징인 것 같아요. 메이플자이의 인기를 네, 실감할 수 있습니다. 어, 하나밖에 배정을 안 하는데 어, 뭐 해당 지역에서 오십구 개, 기타 지역 여섯 개 해서 뭐 한 육십 개 들어오죠. 다자녀가 이렇게 많이 들어오는 게 드문데 다자녀만 이백팔십이 개의 통장이 어, 들어왔습니다. 뭐 다 들어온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다자녀다 보니까 아이가 셋인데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십삼 타입에 넣으신 아, 이분들은 둘 중에 한 분은 되시는 거죠. 네. 가장 전략적으로 잘 넣은 타입은 네, 요분들인 것 같긴 합니다. 사십삼 비 타입. 사십삼 비가 경쟁이 제일 좀 약할 것 같았고 실제로도 좀 그랬죠. 어, 다른 것들에 비해서 확실히 좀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어, 이렇게 A타입, 사십삼 에이랑 사십삼 비랑 솔직히 제 눈엔 거기서 거기였거든요. 평면도 그렇고. 이럴 때에는 네, B타입으로 도망가는 게, 어, 좀 여러모로 이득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다자녀 말고 뭐 다른 타입도 당연히 다 매우 매우 높았습니다. 뭐 다들 예상하셨겠지만, 그리고 다들 관심이 많았을 일 순위도 한번 볼게요. 일 순위. 어, 기타 지역까지는 제가 서울 이 년 아니면 현실적으로 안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, 어, 뭐 이건 뭐 사실 너무 뻔한 거였죠. 오구 타입이 경쟁률이 어마어마할 걸로 생각이 됐는데, 어, 예상대로죠. 한 삼천 대 일 정도? 삼천오백 대 일, 삼천삼백 대 일, 뭐 요 정도 되니까, 어, 경쟁률은 뭐 실제로도 어마어마하다. 오구 타입 같은 경우는 솔직히 뭐 <laughs> 되게 높을 수밖에 없잖아요. 너무 적었잖아요. 어, 일 순위가 세 개밖에 안 나왔고 특공 세 개 막 이랬으니까, 어, 경쟁이 치열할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합니다. 사십삼 비 타입도 백오십이 대 일. 네, 그나마 제일 낮아, 아, 요게 더 낮았네요. 사십구 씨 타입이. 어, 어찌됐든 백 대 일 넘으면, 어, 당첨 가능성이 높진 않으니까, 이게 당첨되고 나면 당첨 발표일 이후에 제가 가점 한번 그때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최근에 규제 지역 내에 청약이 없었잖아요. 이제 앞으로 강남권, 서초권 뭐 이렇게 규제 지역의 청약이 올해랑 내년에 많지 않습니까? 여기가, 어, 참고 자료로 쓰기에 사실 되게 좋습니다. 어, 요거는 좀 잘 메-, 메모해놨다가 음, 나중에 청약 넣으실 때 참고해서 넣으시면 됩니다. 특공도 마찬가지고 일 순위도 마찬가지고 앞으로 좋은 지표가 되니까 공부하기에 어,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메이플자이는 뭐 다들 예상하셨겠지만 엄청난 경쟁률로 어, 마무리가 됐다. 그리고 설 연휴 끝난 다음에 어, 이월 십육일 날 당첨자 발표가 있지 않습니까? 네, 이때 일 순위의 당첨 컷들을 좀 잘 메모를 해놓으시면 나중에 청약을 넣을 때, 어, 아주 큰 참고가 될 거라고 네, 생각합니다. 제가 막 가이드라인은 드렸는데 거기를 바탕으로 저도 이제 수정을 하겠죠. 앞으로 또 이제 래미안 원펜타스나 방배나 뭐 청담르엘, 잠실 뭐 이런 데 계속 나올 거잖아요. 나올 때마다 이걸 참고해서 제가 가이드라인으로 제시를 해드릴게요. 어, 본인 가점에 맞게 이렇게 좀 청약 전략을 세워서 넣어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하고 이십오 년은 어, 강남, 서초, 송파 이런 데 청약이 상당히 많으니까, 어, 꼭 다 넣어보시기 바랍니다. 음, 서울 이 년이 안 되면 솔직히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어, 아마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, 어, 메이플자이만큼은 아니더라도 다 인기가 많을 걸로 생각이 되거든요. 그리고 견본주택 한번 가서, 어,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이제 오픈했거든요. 연락해보시고, 어, 그냥 연락 자-, 예약 안 해도 아마 가서 볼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모델하우스 같은 데 좀 많이 다녀보시면 정보 얻기도 되게 좋거든요. 그러니까 청약을 원하시는 분들은 다녀와 보시기 바랍니다. 청약을 원치 않더라도 이런 데 한번 다녀오면은 최신 트렌드나 평면 뭐 이런 거 구경하는 거 자체가, 어, 경험이 많이 되니까 꼭 모델하우스 방문은 좀 해보시면 여러모로 좋을 것 같습니다. 한번 다녀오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성정길입니다. 어, 청약 강의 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삼 기가 되었습니다. 어, 제가 방송에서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이천이십사 년은 정말 되게 큰 기회가 많이 있습니다. 올해 좀 많고요. 내년에 좀 있고 그 이후에는 규제 사구 내에 그러니까 강남, 서초, 송파, 용산 이런 쪽에 거의 청약이 나오지 않아요. 그러니까 좋은 곳에 거의 나오지 않으니까 올해와 내년에 기회를 좀 잡는 게 좋다고, 어, 생각합니다. 근데 저는 좀 깜짝 놀랐는데, 어, 정말 대부분 진짜 잘 모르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주 아주 쉽게 상세하게 설명드릴 겁니다. 총 이 주에 걸쳐서 강의를 하는데요. 일 주차 때는 청약에 당첨되는 전략들, 뭐 가점부터 시작해서 어떤 데 넣어야 되는지, 어떤 게 좋은 건지, 어, 안전마진 같은 거, 네, 그런 거 다 알려드리고요. 이 주차 때는, 어, 이 주차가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분양권 투자 전략, 이거는 뭐 지방 사시는 분도 가능하고요. 저 같은 다주택자도 가능한 부분이거든요. 사실 저도 청약 당첨되는 건 이제 안 되니까 분양권을 어떻게 투자해야 되나, 네, 그쪽에 맞춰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아는 모든 노하우를 네, 여러분께 전달해 드릴 거예요.
그리고 제 수업이 되게 싸지만 <laughs> 수강료 십만 원, 네, 엄청나게 저렴한 강의료지만 어, 소통도 되게 많이 하고, 네, 여러분 궁금한 거 다 상담 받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거든요. 어, 질의응답 다 활발하게 톡방 통해서 소통을 다 하니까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생 기초잖아요. 생 기초. 네, 여러분들 정말 아무것도 몰라도 괜찮으니까 궁금하신 분들, 어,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일 주차 때에는 청약통장과 가점 계산하는 거, 네, 이런 거 알려드릴 거고요. 예, 특공이나 일반 분양, 뭐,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네, 상세하게 다 설명드릴 겁니다. 자금계획, 안전마진, 네, 뭐 이런 부분들 다 알려드릴게요. 이 주차 때에는, 어, 서울 및 경기도에 서울 위주입니다. 재개발, 재건축 어디가 나중에 분양되는지, 네, 그런 것들 알려드릴 거고요. 이 삼 기 신도시, 그러니까 뉴홈에서 사전 청약 같은 거 있죠. 그런 것도 다 알려드릴 겁니다. 청약 전략은 어떻게 세워야 될지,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는 분양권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될지, 네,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네, 이 주차 때에는 강의가 편성이 돼 있습니다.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 다, 어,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본인은 청약 자격이 안 되지만 자녀분들을 위해서 공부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. 네, 그런 분들 다 좋다고 생각합니다. 대한민국에서 가장 쉬운 청약 강의, 강의면서, 어, 대한민국 최고의 가성비 강의라고, 어, 생각합니다. 구글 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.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